Go go.
안녕하세요. 소율티비의 소율이에요. 오늘은 보, 보로노이 빛상자를 만들 거예요. 여기 보면
보로노이 빛상자라고 써있네요.
네,
음, 뭐, 뭐, 뭐 어떻게 하는 걸까요?
음, 이 상자를 만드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오, 엄청 이쁜 거네요. 아, 반대로 보여주세요. 보로노이 빛상자네요.
이거 그리는 건가요?
한번 보여주세요, 앞에다가. 보로노이 빛상자라는 게 있고요.
이거 내려놔요. 이거 내려놓을게요.
음, 보로노이. 여기 한번 읽어봐 주세요. 보로노이가 누, 어떤 사람인지 한번 읽어주세요.
천팔백육십팔 년 우크라이나에서 태어난 러시아의 수학자래요.
네. 아, 그렇군요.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은
네.
수학자 보로노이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졌대요.
아, 그렇군요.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을 함께 살펴보래요.
아, 한번 살펴봅시다.
보로노이 다이어그램.
네. 그게 뭔가요?
알록달록한
네.
도형들이 모여있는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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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요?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공부해 볼까요, 그러면?
좋아요.
자, 그럼 아빠가 한번, 네.
이 그림은, 이 그림이 바로 보로노이
아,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인가 보면 저 알록달록한 게. 네네.
다이어그램입니다. 아무렇게나 배치한
네. 치된지 보이지만 사실은 수학적 원리에 따라 그려졌대요.
는
아, 그냥 막 그린 게 아닌가 봐요.
음, 어떻게, 어떻게 보든
그쵸? 이 그림은 그림의 숨은 수학의 비밀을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고고고 한번 해주세요.
고고고!
한번 줘보세요. 자, 그래서 근데 다른 교구들도 한번 살펴보게요.
아, 여기 다른 도구들이 저도 꺼내드릴게요.
네. 네네. 뭐뭐 있는지 한번 소-, 소개시켜 주세요.
이렇게 여러 개 있어요.
아, 그러네요. 여러 가지가 있네요.
잠깐만요.
네.
어, 여기 뒤에 하늘색 뭐가 또 있네.
아, 그런 것도 있군요. 아, 네.
여기에 이건 고래 같고, 이거 새 같고, 이거 나뭇잎, 이거 토끼.
네. 한번 보여주세요, 앞으로.
이것도 나무인 거, 나뭇잎인 것 같고요.
아, 네네.
이거 나무인가 보다.
아, 그렇군요.
이건 상어인가? 잘 모르겠어요. 다 그림이.
음, 그러면 우리 여기 make, 만들고 실험해보요. 이거를 한번 해볼 건가요, 우리?
이 공부 먼저 해봐요.
공부 먼저 해볼 건가요?
네.
자, 그러면 공부 먼저 해봅시다. 자, 자, 아까는 우리가 보로노이가 뭔지에 대해서 좀 알아, 알, 알아봤죠?
자, 다음 장. 네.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은 수학적 원리래요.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은 수학적 원리에 따라 평면을 나눈 거래요. 그럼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의 규칙을 한번 알아볼까요?
네.
평면 위에 점을 여러 개 찍고 모든 선을 점을 선으로 연결해요.
오. 제가 읽, 제가 읽을게요.
네.
점들 사이에 수직이는 들 분선
이등분 선을 그리면,
여러 개의 다각형으로 나눠집니다.
아, 그런 거군요. 아빠도 어렵네요. 그쵸?
음.
음, 어디다 활용되냐면,
이 그림 그냥 이렇게 그려도 예뻤는데.
그러니까요.
음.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의 원리는 우리 내비게이션 있죠?
네.
내비게이션에도 활용이 되고, 도시 설계에도 활용이 되고, 단위를 분석할 때 활용도 한대요. 이게 조금 어렵지만 한번 이해를 해봅시다.
네.
그죠? 그래서 빛의 통과와 반사. 오에이치피 필름은 빛이 통과를 한대요. 우드락, 우드락 소리는 뭔지 알죠? 단단한 거.
아.
고무랑 만들었던 거. 그, 어, 하드보드지.
또 뭐죠? 그건 일 분만 통과?
아, 그거는 빛이 완전히 차장되고, 트레이싱지는 일부만 통과되고, 거울은 반사하죠.
응. 거의.
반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얼굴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보로노이 빛상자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예,
저 궁금한 거 있어요. 그냥 해도 그냥 이렇게 만들어지나요? 만들면?
아빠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잘 모르겠어요.
똑같이. <laughs> 저도 처음 해보는데
<laughs> 그래서 네, 우리 이거 그냥 한번 보로노이 상, 빛상자의 원리를 이용해서 보로노이 상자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만들어 볼게요. 잠깐만요.
아빠도 이거 오늘 처음 듣는 얘기예요.
잠깐만, 잠깐만요.
네, 네, 네.
이거 이 탄 있습니다.
이 탄 있습니까?
네.
아, 알겠습니다. 이 탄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거, 이거 잘 모르니까 이거 실험 한번 해봅시다.
네. 실험 먼저.
알겠죠? 활동지 위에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요거, 요거, 요거.
앞으로.
여기.
음, 활동지 위에 오에이치 필름을 테이프로 고정하고, 아, 그러네.
이 색깔은, 이 색깔은 볶음밥 같아요.
오에이치피 필름은 잠깐만요. 아빠가 한번 찾아볼게요. 이걸까요? 이거 같죠? 오에이치피 필름.
뭐예요?
그게, 그게 오에이치피 필름이에요.
이게 뭐예요? 아,
빛이, 아, 여기 아까 오에이치피 필름이 빛이, 예, 한번 뜯어보세요.
뜯어볼게요.
통과하는 오에이치피 필름이라고 했어요.
한번 여기다가 빗을 갖다 대볼까요?
빛을 갖다 한번 대볼까요? 그래요. 기다려보세요. 아빠가 빛을 갖고 올게요.
아?
빛이 여기 있잖아요.
지금,
짠.
잠깐만요.
네. 한번 꺼내보세요. 오에이치피 필름을.
꺼내보고 딱 하면 이게 오에이치피 필름이에요. 빛이 다 통과가 되죠? 그죠?
아, 진짜네요.
그죠? 그죠? 이게 오에이치피 필름이고 이게 트레이싱지인가 봐요. 트레이싱지는 빛이 다 통과하지 않고 흐리게 반만 통과하죠?
네.
오에이치피 필름은 다 통과하죠. 그죠? 완전히.
어떻게 통과하는 거죠?
아, 눈 부셔요. 이렇게 다 통과하잖아요. 보세요. 빛이.
어, 진짜네.
그쵸? 그래서 요거는 오에이치, 이거는 트레이싱지라고 반만 통과해서 보세요.
이거는요?
저쪽으로 안 가죠? 잘 안 가고 눈은 봐도 눈이 부셔요?
네. 아니요.
많이 안 부시죠? 그쵸? 그래서 일단은 활동지 위에 오에이치피 필름을, 오에이치피 필름을 놓고, 저기 엄마 선생님은 그 검정색 매직이 필요하니까 네임펜을 갖다 주세요.
따라 그려요? 자, 그리고 이거 잡고 있어야 되거든요.
네임펜과 네네 테이프로 고정하라고 했으니까 아빠가 테이프로 고정해 줄게요. 테이프로 고정을 하고
이게 딱 그거.
이런 데다 고정을 해야 되겠죠? 그죠? 왜냐면은 저기 그려야 되니까 검정 매직으로 선을 따라 그려야 돼요. 자, 검정 매직 있죠?
근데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에다가 색칠도 못하고.
네. 색칠은 나중에 하는 거니까 우선 먼저 해보세요.
네.
네.
자, 이걸 아,
근데 유성 매직이 있나요?
유성매직 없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저걸로 하면 돼요.
뭐요?
그거 있죠, 우리 형광펜 같은 거.
아, 이거는
어, 그걸로 색칠해도 돼요. 색칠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색칠을 해주세요.
그림 먼저 그려야 돼요.
아, 그림 먼저 그려주세요.
그냥 하고 싶은 거 그리는 거 아닙니다.
그림을, 네, 그냥 하고 싶은 거 그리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잠깐 손 치워주세요. 요렇게 보노보노 보로노이 다이어그램 가이드, 보로노이 빛상자에 있는 가이드대로 그리는 겁니다.
뺄게요.
검정 매직으로 선을 다 따라 그렸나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요, 이거를 띄어서 띄어서 오, 왜 오 하셨나요?
제트스틱. 오! 잘 그려주세요.
아, 정말 잘 그려졌어요. 자, 이렇게 하고 잠깐만요. 아빠가 이건 떼어줄게요. 한번 보여주세요, 친구들한테.
어떤 게 더 것 같아요?
어, 어, 이게 혹시 소율이 거 아닌가요?
아니.
다 똑같아서. 그래서 자, 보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자, 뒤에를 뒤집어서 뒤집어서 여기다가 알록달록 색깔을 칠해주세요.
아. 제가 하고 싶은 색깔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색깔로. 네. 아니, 이렇게 알록달록 색칠하라고 그랬어요. 하고 싶은 색깔로.
하고 싶은 색깔?
네.
분명 색깔로.
네. 한번 칠해보세요.
여기.
네네.
이렇게 색깔 색깔 칠해주세요.
어, 제트 스틱이라 미끌미끌해서 잘 칠해져요.
네. 아, 그래요? 유성 매직으로 하라고 했는데 없는 친구들은 우리처럼 제트 스틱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있으면 이걸로 해봐요. 또 없는 사람은 유성 매직.
찍. 자, 또 없는 사람은 알파문고 가서 사오시면 됩니다.
또 없는 사람은요?
<laughs> 보여주세요. 이렇게 보여줄 건가요? 아빠가 보여줄까요?
아빠, 근데 말이야.
네. 네. 이렇게 썼어요. 친구들 소율아 놀자라고 썼어요.
소율아 놀자.
소율아 놀자.
그거 맞죠, 저?
아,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아, 소율티비지, 소율티비지.
<laughs> 지금은 소율티비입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그 옆에다가 잘 보관해 주세요. 아빠가 보관해 줄게요. 보관해 주고, 자, 이게 우두락.
어떻게 하래요? 이거 뜨는 거.
네, 우두락 상자에 뜯어, 뜯어주세요. 그래서, 어, 잘 뜯어주세요.
똑똑. 뚜루룩 똑똑. 뚜루룩 뚝뚝. 뚜루룩 뚝뚝. 다 뜯었는데.
요것도 뜯어주세요.
아?
그거 잘 뜯으셔야 돼요. 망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홈포드에 이거.
어? 폼보드 아니고 우두락이라고 하나봐요. 자, 요거는 이렇게 하고, 잠깐 좀 보세요. 자, 어? 그거는 아빠가 해줄게요. 그런 거는 요런 걸로 톡, 톡. 자, 그저 보세요. 오, 잘했네요. 자, 그래서 요거를 안쪽에 아빠가 붙일 건데,
이걸로 해서 이렇게 붙이는 거 맞죠?
네, 소율이 언니, 근데 이거를 먼저 여기다가 붙여줄 거예요, 소율이 언니.
아, 그래요?
이거는 아빠가 해줄게요.
네, 이거 먼저 하고 있을게요.
아, 아직 하면 안 돼요. 이거 하고 해야 돼요. 자, 요거를 안쪽에 이렇게 테이프로 하는데 이 구멍을 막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 구멍 안에 다른, 다른 우두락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 테이프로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 테이프로 붙이라고 나와요. 아, 그거는 그렇게 꽂지만 이거는 여기다가 테, 예, 테이프로 붙여줘야 되겠죠, 소율 언니.
네. 아, 그거, 그거. 아, 그거 말하는 거였어요?
네, 헷갈렸군요.
네.
이렇게 붙여줘요.
뭔가 끼었다.
붙여주고 붙여줍니다. 붙여주고 또 붙여줍니다.
졸립나요?
아니요. 그냥.
오늘 아까 낚시놀이 하는 것 같던데 재밌었나요?
어, 어떻게 알았죠?
어떻게 알았을까요?
낚시놀이까지 솔직히 찍어야 되나요?
아, 그래야 되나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오 번 다섯 번째 다른 정사각형 어딨나요?
그럼
다른 정사각형은 짠!
여기 여기요. 아, 그거
트레싱지를 테이프로 붙이라고 했는데 여기까지 아빠가 테이프로 붙여주겠어요. 이렇게 트레싱지를 안쪽에 붙여줍니다. 자,
겹치지 않게 잘 생각해야죠.
네, 겹치지 않게 자, 색칠 진짜 잘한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깜짝 놀랐어요. 너무 잘해서.
난 보라색을 하고 싶었는데.
아, 근데 우리는 보라색이 없었죠?
네.
아쉽네요.
크레파스에는 보라색 있는데.
맞아요.
뜨끔.
아쉬워요. 우리 집에는, 소율이 집에는 다양한 색깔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어디 와 있죠?
제주도
맞아요. 제주도에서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짐이 너무 많아서 꼭 필요한 것만 갖고 왔어요.
안 가져왔어요. 맞아요. 아, 이럴 줄은 몰랐죠.
이럴 줄은 아빠도 몰랐어요.
아니, 빨간색 색연필을 안 가져오고 잃어버렸어요.
맞아. 자, 이번에 소율이가 도와줄 차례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사각형. 사각형. 아.
어, 그렇게 하면 부러질 수 있어요. 아빠가 잡아줄게요. 나머지 하나도 끼워보세요.
음, 아,
으쌰, 으쌰.
야!
아빠가 도와줄게요. 자, 이렇게 하고 요거를 그대로 덮으면 될 것 같아요. 똑바로 해서 덮어주세요.
네, 저거 할게요, 저거 할게요.
네, 저가 하세요.
<laughs> 저거 하세요가 무슨 말이죠?
어, 저가 한다고 그래서 저, 저가 누군가요, 여기서?
저가 아파요.
아, 그런가요? 소율이가 하세요. 잠깐만요. 아빠가 마무리 공사만 잘 해줄게요. 꼭꼭꼭 한 다음에, 자, 그건 아직 아닙니다.
이거 뒤에 거. 어, 왜요?
자, 여기에 거울지가 있어요. 거울지.
아, 이거, 이거.
거울은, 거울은 빛을 어떻게 하죠? 아까?
반사.
반사한다고 그랬죠? 맞아요. 거울지를 가지고, 자, 보세요. 여기 보면은 아빠가 잘라줄 테니까 여기처럼, 이거 보이죠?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아빠가 시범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 만약에 이렇게 잘랐다.
네.
물방울 모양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붙여줄 거니까 소율이가 그럼 잘라서 아빠한테 줄래요?
물 먹고 와도 돼요?
네? 물 먹고 오세요.
한 번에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요.
아니, 어, 맞아. 한 번에 이렇게 잡고요. 그렇게 해도 되겠네요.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주면 물방울 모양이 나지요.
근데 이건 영상이기 때문에 한 번에 하지 않겠습니다.
물 안 먹고 오십니까?
잠깐만요. 이거 먼저 자르고요.
네. 네. 더 잘라주세요. 다양하게.
아, 그래요?
네. 뭐,
먼저 그거 먼저 그렇게 해요, 우선.
네. 아빠가 나머지는 물방울로 만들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잡아가지고 끝에 잡고 끝에 잡고 물방울 모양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친구들. 자른 건, 오, 한 번에 두 개 자르기 도전입니까? 오, 대단한데요.
한 번 두 개 아닌데요.
그럼요.
더 여러 개인데요.
더 여러 개 했습니까?
한,
자, 그만, 너무 작게 깔으면은 물방울이 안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언니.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이렇게만 딱 자를게요.
네. 여러 가지 물방울 모양들이 되고 있어요. 보세요.
어, 잠깐만요.
보세요. 근데 너무 작은 것도 있잖아요. 이거 어떡할 거예요?
Oh, no.
만들어야지. 빨리 가서 물 먹고 오세요, 소율이 언니.
아니, 물 먹고 들어왔습니다!
<laughs> 잠이 깼나요? 자, 여기다가 물방울들을 방울방울 넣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세워서.
왜 넣어요?
여기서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아빠한테 왜라고 물어보신다면 아빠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궁금해서 그런 거예요.
한번 하라는 대로 한번 해봅시다, 우리.
이게 제일 크네.
물방울들을, 그러니까 방울방울, 방울방울, 방울방울.
다 못 넣을 수도 있는데. 다 들어가겠네. 아빠 부족해.
그러게요. 좀 부족하네요.
어, 한 개 있다.
좀 부족하긴 해요.
이게 너무, 얘가 너무 욕심부렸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어?
부족한데요. 또 하나 있었네요. 이거를 이렇게 일단 해봅시다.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어, 어떻게 해요?
저 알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네. 아, 그래요. 잠깐만요. 일단은 그럼 뚜껑을 한번 잡으세요. 친구들, 이렇게 우리가 방울방울이를 잘 세워놨어요.
이것도요.
그런데 네, 마지막으로 그거를 위에다가 씌우면 얘네가 넘어지지 않을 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빼곡히 하라는 이유가 쓰러지지 않게 빼곡히 하라고 했던 것 같은데 우리는 잘게 잘라서 그런지 빼곡하지가 않아요. 좀 남아요. 그래서 아빠가 이건 해볼게요. 정확하게 이렇게 올린다면 얘네들이 여기서 넘어지지 않겠죠.
넘어져요.
뒤에다 한번 소율이 먼저 봐주세요.
해보세요.
이 뒤에다 붙이면은 우와!
우와!
여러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번 보여줘봐. 뒤에서 소율이가.
아,
어, 우와, 이렇게 아름다운, 이게 무슨, 무슨 상자였죠?
불기.
빛의 상자, 보로노이 빛의 상자가 완성이 됐어요. 어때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자 보세요. 이렇게도 하고 보세요.
이렇게 반짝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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빠, 근데 말이야.
어떤가요? 네. 네.
여기 안에 이거, 이거, 여기 안에다가 이거 넣고 다녀서 후레쉬로 만들 수도 있잖아.
아, 이거를 후레쉬로. 그러네요. 이 안에 등을 이 뒤에다가 장식을 하면, 우와, 이렇게 하면은 더 멋있는 모습.
어디, 어디, 어디.
이거 한번 보세요.
우와!
어, 소율이도 한번 보세요, 앞에서. 오, 잘게 잘게 하는 게 더 이쁘네요.
잠깐만요. 우차, 우차.
크게 한 것보다 잘게, 소율이처럼 잘게 잘게 한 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큰 게 더 예쁜데요.
그래야 이렇게 조그만 물방울들이 생기니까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빠, 근데 이건 왜 한 거예요, 이건?
뭔가 나이트 분위기가 나네요.
이건 왜 한 거예요?
이거 색칠한 거야?
네.
이거 색칠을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만 봐도 엄청 이뻐요. 그죠?
네.
이렇게 비춰봐도, 오, 자연광에 비춰봐도 엄청 이쁜 것 같아요.
아빠 나가서 놀아도 될까요?
이거 가지고요. 자, 고고싱. 인사는 하고 가야죠.
아, 맞다. 저 나가서 놀게요. 안녕! 어디죠? <laughs> 끝!
끝!